예, 스님 반갑습니다. 어, 저는 음, 결혼했는지 이제 한 칠 년쯤 됐고요. 여섯 살 된 남자아이랑 네 살 된 딸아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는 남편에 대해서 별로 뭐 불만이라든지 걸리는 게 없는데 남편이 이제 애들에 대해서 좀 무신경하다든지 좀 무관심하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달래거나 타이르지 않고 하지 말라든지 이렇게 명령적으로 이야기하는 거 보면 화가 좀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 어떨 때는 한편으로 생각하면 이게 다 제 욕심인 것 같고 제 바라는 마음인 것 같아서 좀 내려놓아야 되겠다는 마음도 들다가 또 아이들하고 또 남편하고 거리가 있는 것을 보게 되면 또 그게 또 쉽게 또 마음이 잘 내려놓아지지가 않아서 스님의 좋은 말씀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 내 생각을 남편에게 몇 번 얘기해 봤습니까?
그냥 이제 그때
그렇게 하지 마라. 그러니까 애들 야단치지 마라든지, 애들하고 좀 같이 잘 놀아라든지, 내가 바라는 거를, 내가 원하는 거를 남편에게 몇 번 진지하게 얘기해 봤습니까? 한 번도 얘기 안 했습니까?
진지하게는 아니고 그냥 애들하고 좀 같은 시, 같이 좀 많이 놀아주고 좀 보냈으면 좋겠다는 제 의견을 이야기한 적은 있습니다.
몇 번 얘기했어요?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그때 제가 이렇게 화를 올라오는 내 모습을 볼 때 애들 앞에서는 남편한테 이야기를 못 하겠고 그냥 애들 모르게 눈치껏 이렇게 한 번씩은 이야기한 적이 있거든요.
음, 그러면 내가 바라는 게 있으면 얘기를 하면 됩니다. 어, 그것이 정말 우리 남편이 고쳤으면 좋겠다. 우리 아이를 위해서도 우리 남편을 위해서도 저건 개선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으면 혼자 속으로 끙끙대지 말고 또 화내지 말고 남편에게 진지하게, 여보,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하는 게 아이들에게 좋지 않겠냐. 이게 남의 애도 아니고 우리 애들인데, 아이라는 거는 본받고 자란다는 건데 당신이 이렇게 화를 내고 이러면 아이들이 뭘 본받겠느냐. 그러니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진지하게 얘기해보고 안 되면 술상을 차려서 또 얘기해보고, 왜? 우리 시청에 가서 뭐 해달라는데 뭐 잘 안 해주면, 그래 공무원 밥이라도 한 끼 사주면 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죠? 음. 그렇게 부탁도 해보고, 어.
이렇게 몇 차례 더 해보세요. 그거 내가 할 수 있는 일인데 그걸 꼭 부처님한테까지 부탁할 필요 있어요? 부처님 다른 일도 바쁘실 텐데. 어? 북한에 굶어드는 동포도 보살펴야지. 저 아프리카 어디 뭐 진짜 고통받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지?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힘이 있으시면 그들을 돌보십시오. 이건 제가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내 뭐 좀 도와줄까 이러더라도 내가 진실한 불자라면 아닙니다 부처님, 제 일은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진실한 불자예요. 음. 그래서 세 번 내지 다섯 번 정말 내가 진지하게 얘기해봐라. 그랬는데도 변화가 없으면 어, 이거는 고쳐질 가능성이 별로 없는 일입니다. 그럼 고쳐질 가능성이 별로 없는 일을 계속한다는 것은 낭비죠. 어, 나만 화나고 자꾸 남편에게 미워집니다. 근데 사람이 다 고칠 수는 없어요. 이치로는, 이론적으로는 다 고칠 수 있습니다. 부처님 법에 의하면. 그러나 현실적으로 인간이 그렇게까지 자기를 고치고 사는 사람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몇 번 얘기했는데도 고쳐지지 않으면, 어린아이는 고쳐집니다. 쉽게. 근데 어른의 특징은 안 고쳐지는 거예요. 노인의 특징은 절대 못 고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인한테는 맞춰야 되고 어린아이는 따라 배우기 때문에 본보기가 돼야 된다. 그래서 남편님이 어른이 돼버렸잖아. 그죠? 고치기가 어렵다. 조그마한 아이도 엄마가 얘기해도 잘 못 고치는데 어떻게 다 큰 남편을 내가 고칠 수 있겠어요? 진지하게 몇 번 부탁을 해보고 안 되면 고치는 건 포기하셔야 된다. 그래서 남편은 남편 식대로 하도록 놔두고 남편이 어떻게 하든 그것은 아버지의 권리다. 나에게 어머니로서의 권리가 있듯이 아버지로서의 권리가 있거든요. 나는 내 식대로 어머니로서의 권리가 있듯이 남편은 자기 식대로 아버지로서의 권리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권리를 행사하도록 그냥 두세요.
남편이 애들에게 잘못한다고 둘이가 싸우는 게 애들에게 나쁜 영향을 주느냐? 남편이 애들에게 하는 거를 아빠의 권리다 하고 옆에서 지켜보는 게 애들에게 나쁜 영향을 주느냐? 전자가 훨씬 더 나쁜 영향을 줍니다. 애들이 엄마한테 아빠에 대해서 불평을 하면 오히려 두둔을 해야 합니다. 너 말을 아빠가 들어야 되겠니? 아빠 말을 네가 들어야 되겠니? 너가 생각할 때 어느 쪽이니? 나하고 아빠하고 생각이 다르면 너 생각이 옳으니 아빠 생각이 옳겠니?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느 게 더 비중이 높겠니? 이렇게 아빠의 처지를 오히려 두둔하고 이해시켜줘야 된다. 그냥 아빠 말 안 듣는다고 야단치고 화내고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할 때 엄마 아빠가 서로 존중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비록 그것이 자기 마음에는 안 들더라도 불평은 있더라도 시간이 흐르면 어떠냐, 부모에 대한 신뢰가 형성이 된다. 비록 자기를 위해 주더라도 엄마가 아빠를 욕하면서 자기를 두둔해 준다. 너 아빠 나쁜 인간이야. 너한테 그렇게 하지. 어떻게 아빠가 그럴 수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 애는 일시적으로는 좋아할지 몰라도 부모에 대한 신뢰가 떨어집니다. 그러니 그게 훨씬 더 아이에게 나쁜 영향을 준다. 그래서 첫째 할 일은 남편에게 진지하게 내가 바라는 바를 정말 이게 애들 교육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진지하게 얘기하세요. 근데 성질만 냈지 진지하게 얘기 안 했다는 건 뭐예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한다는 얘기예요. 스님은 북한 동포 굶어 죽는다니까 안타깝고 그걸 진지하게 생각하니까 나도 굶고 정토에다도 호소하고 정부에다가도 다섯 번 여섯 번 호소하고 다섯 번 여섯 번 찾아가고 듣고 안 듣고는 그들의 일이고 나는 최선을 다한다. 그들은 내 말 안 듣는다고 욕도 안 한다. 왜? 듣고 안 듣고는 그들의 영역이기 때문에.
바깥으로 드러내서 말은 안 하지만 북한에도 수도 없이 이런 문제 해결해야 된다고 제안한다. 듣고 안 듣고는 그들의 영역이다. 미국까지 가서 지원해야 된다. 국제기구에도 얘기하고 각국 대사들, 대사관 직원들 브리핑하고 요청하고 최선을 다해서 한다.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근데 자기 자식의 교육 문제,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남도 아니고 함께 사는 남편인데 왜 그걸 진지하게 얘기를 안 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진지하게 얘기하세요. 안 되면 술상이라도 차려주면서 얘기하세요. 정말 애가 중요하다면 화내지 말고 그렇게 정말 중요하다면 하라 이거야. 근데 별로 중요 안 하니까 지금 안 한 거예요. 자기는 아무 노력도 안 해놓고 무슨 좋은 방법 없겠습니까? 첫째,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 그렇다 하더라도 반드시 된다는 보장은 없다. 왜? 어른은 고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럴 때 계속 노력하는 것은 낭비다 이게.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남편은 남편 역할을 하도록 놔두고 내가 어떻게 할 거냐. 아이가 아빠에 대해서 불평할 때 아이에게 동조해 주는 게 아이의 교육에 좋겠느냐. 오히려 아빠 편에 서서 아빠를 이해시키는 게 장기적으로 아이의 교육에 좋겠느냐. 그런 면에서 인간 심리적으로 설명하면 남편 편에 서서 남편의 입장을 이해시켜 주는 게 아이의 정신건강에 좋다. 어릴 때 사탕 많이 먹으면 입안이 달콤해서 좋죠. 그러나 장기적으로 보면 이빨이 썩는다든지 건강에 나쁜 것 같아요. 그때 아빠를 욕하고 아이 편에 서면 사탕 먹고 애 이빨 썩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아이에게 나쁘다 이게. 근데 주로 이렇게 애들 키우는데 보면 요즘은 다 직장도 나가고 해서 좀 덜 합니다만 집에서 애들 몇 명 키우고 이러다 보면 옛날에 남편들이 가정폭력도 이러더라고 가정에 와서 행패도 피우고 그런 경우가 많죠. 그러면 아내는 자기 억울한 얘기를 할 데가 없잖아, 그죠? 그래서 그 억울함을 누구한테 주로 호소합니까? 세 살짜리, 다섯 살짜리, 일곱 살짜리 애 붙들고 호소를 하죠.
그래서 제가 옛날에 자랄 때 주위에 보면 어린애들은 다 아빠를 원수같이 생각합니다. 진짜 나쁜 놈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키웠기 때문에 다 훌륭한 사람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제 아버지를 미워하면 자기 종자가 아버지로부터 왔는데 종자 불량 아닙니까? 그죠? 종자가 불량이면 비료치고 농사 열심히 지어도 소출이 별로 없어요. 자기 자긍심이 없어집니다. 자기 떳떳함. 떳떳함이 있는 사람은 가난해도 지위가 낮아도 어디 가서 상석 안 줘도 환영 안 해줘도 별로 구애를 안 받습니다. 떳떳한 사람은. 근데 속이 허한 사람은 조금만 자기가 높은 위치에 가면 허세를 부리고 돈이 좀 있으면 사치를 하고 조금만 부족하면 비굴해지고 아양 떨고 이렇게 돼요. 속이 허해서 그래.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죠. 나의 제자 비구들아, 교만하지 말고 겸손해라. 그리고 비굴하지 말고 당당해라 이랬어요. 중생은 돈에 여러분들이 집착을 하면 자기보다 돈 많은 사람 앞에서는 비굴하고 자기보다 돈이 좀 적은 사람 앞에서는 교만해지고 권력에 집착하면 자기보다 높은 사람 앞에서는 비굴해지고 자기보다 낮은 사람 앞에서는 교만하고 그러죠. 그런데 수행자는 속이 꽉 찼기 때문에 자기보다 낮은 사람한테 아주 겸손합니다. 자기보다 높은 사람한테 아주 당당하다. 이 말은 높은 사람한테는 오히려 고개 쳐들고 낮은 사람한테는 고개 숙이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그 반대로 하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모든 사람 앞에 당당하다. 출가 수행자들은 먹고 사는 거를 가장 열악하게 먹고 살지 않습니까? 남의 집에 가서 먹던 밥 얻어먹는단 말이야. 그 음식으로도 먹는 것에 만족한단 말이야. 그러니 국왕 대신한테 고개 숙일 이유가 없잖아. 국왕 대신한테 뭘 바랄 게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 당신은 남 밑에서도 정진하고 아침에 가서 한 끼를 남 집에 가서 개밥 같은 것 좀 얻어서 먹고 다 떨어진 옷 주워 또 입고 살기 때문에 국왕 대신한테 뭐 요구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빈비사라 왕이 부처님 보고 뭘 해드릴까라고 수도 없이 요청을 해도 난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이래 얘기했다. 근데 국왕 대신한테 고개를 숙일 이유가 없죠. 남은 집에 밥 얻어먹어가는 주제에 큰 소리 치면 줍니까 안 줍니까? 안 주지. 매일 걸식을 다니기 때문에 밥 얻어먹는 사람은 주는 사람한테 다 겸손해야 됩니다. 그래서 걸식하는 수행자는 항상 겸손한 거예요. 그들이 내 밥줄을 쥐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속이 차면 이렇게 당당하고 또한 겸손하다. 속이 허하면 어떠냐? 폼을 잡았다가 또 조금 못하면 또 비굴하게 굴었다가 이렇게 이중인격으로 나타난다. 근데 또 이것도 잘못 받아들이면 어때요? 너무 이거를 법집으로 받아들이면 높은 사람 오면 도리어 막 목에 힘주고 큰 소리 꽝 치고 일부러 저 밖에 앉혀놓고 어, 또 낮은 사람 오면 일부러 가서 더 환대를 하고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에요. 평등하게 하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걸식을 할 때도 아난존자는 부잣집만 찾아가면서 걸식하고 가섭존자는 가난한 사람만 찾아가서 걸식하니까 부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마라. 평등하게 부자든 가난하든 차별 두지 말고 그냥 차례로. 이게 자재거리야. 차례로 그냥 걸식해라. 그러니 아들이 그런 훌륭한 자녀가 되려면 엄마가 이렇게 자녀 교육 문제로 애하고 싸우면 애가 더 나빠진다 이 말이야. 어, 자녀 교육 잘 시키려고 싸워도 더 나빠져요. 어, 진짜 자녀를 위하는 거는 어, 내 보기에 남편이 좀 문제가 있어 보이더라도 그건 누구 보기에 그렇다? 내 보기에 그래. 그건 진실은 아니야. 내가 보기에 그러니까. 그럼 내 생각이 다 옳으냐? 옳은 건 아니에요. 그럼 무조건 남편 말만 따라야 되냐? 그런 뜻이 아니에요. 내 의견을 얘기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듣고 안 듣고는 누구 자유다? 남편의 자유예요. 그런 마음으로 어, 기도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아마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